제22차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개최가 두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식품과 그린 바이오 산업, 2차 전지 등 전북의 신산업을 해외 시장에 소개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전 세계 경제인과 도내 기업을 연결해 수출 판로를 넓히고자 지난해 12월 행사를 유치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인프라가 문제입니다. 대회 유치 조건이었던 특급 호텔 750객실 확보. 전북도는 200여 객실을 갖춘 4성급 유명 호텔이 전주에 개관할 예정이라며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4성급 호텔 객실 그리고 700여 개의 한옥 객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행사를 불과 두 달 앞두고 해당 호텔은 계약에서 배제됐습니다. 당초 지난달 개관할 예정이었지만 공기가 지연되면서 운영 시점이 불투명해졌기 때문입니다.
이거 중간 내부에 있는 그런 갈등이 좀 있는 것 같아 보니까요. 계약을 못하죠. 그걸 확실히 안 하는데 계약했다 어떻게 그게 난리 나게.
행사의 주무대인 전북대학교의 주차 공간도 문제입니다. 전북대 주차장의 경우 수용 가능한 차량은 3천여 대뿐입니다. 하지만 이미 교직원 등 19,000여 대의 차량이 등록돼 있어 포화 상태인데요. 그러나 이곳에 행사 참가자 3,000명을 위한 주차 공간을 더 마련해야 합니다. 직원과 학생들의 자발적 참여에 기댈 수밖에 없습니다.
강제는 안 되고 직원님들이나 학생님들이 자발적으로 좀 참여하기를 바라고 있죠.
기업 부스 300개를 채울 업체 모집도 아직 완료하지 못해 행사를 통해 실적을 기대하고 있는 기존 참가 신청 업체들의 우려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빨리 참가자들 리스트라도 기업들한테 빨리 뿌려줘야만이 저희도 준비란 걸 하잖아요. 누구한테 적극적으로 이렇게 저희 사업을 소개할 거며 그런 준비가 없다라는 거죠. 지금 미국에서는 뭐 라면 필요하다, 김치 필요하다 이런 리스트가 도내 기업들한테 쫙 뿌려줘야 되는 거고, 그런 것이 없이 그냥 오면 그냥 행사예요, 행사.
앞서 행사를 개최한 울산, 여수와 달리 기존 컨벤션이 없어 공간 마련도 서둘러야 하지만 정작 행사의 핵심인 임시 컨벤션 시설은 대회 직전인 10월 초 준공될 예정입니다.
지금 부스 아직 이것도 저희 픽스도 못 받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치면 어떡하겠어요?
사흘 동안 치러지는 행사에 투입되는 예산은 36억 원. 잼버리 파행으로 전북의 국제행사 유치에 대한 안팎의 시선이 곱지 않은 상황에서 성공적인 행사 진행으로 위상을 회복하기 위해서라도 속도감과 내실 있는 준비가 시급해 보입니다.
전라북도가 한인 비즈니스 CEO 여러분에게 필요한 지원과 협력을 약속하겠습니다. 새로운 한인 비즈니스 대회를 만들겠습니다.
MBC 뉴스 박혜진입니다.